위대한 상인의 비밀 육 장. 카라반이 팔미라의 본부로 들어오고 난 지도 거의 두 주일이 지난 어느 날, 하피드는 마구간에 있는 그의 집섬 침대에서 자다가 파트로스의 호출 명령을 받고 잠을 깨었다. 그는 서둘러 주인의 침실로 가서 그 주인을 작아 보이게 만드는 커다란 침대 옆에 불안한 마음으로 서 있었다. 파트로스는 눈을 뜨고 이불을 멸치면서 겨우 일어나 앉았다. 얼굴은 야위었고 손에는 핏줄이 부풀어 있었다. 하피드는 그가 불과 두 주일 전에 자신과 얘기했던 그 사람이라고 믿기가 어려웠다. 파트로스는 침대 아래쪽으로 몸을 움직였고 하피드는 침대의 귀퉁이에 조심스레 앉아 주인이 말을 시작할 때까지 기다렸다. 파트로스의 목소리와 음조 또한 지난번 만났을 때와는 달랐다. 하피드, 자네의 야망에 대해 되돌아볼 시간을 충분히 가졌으리라 생각한다. 그래, 아직도 상인이 되고 싶으냐? 예, 주인님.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고 싶으면 그렇게 해야지. 나는 자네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었, 싶었다. 그러나 자네가 보다시피 나에게는 다른 계획들이 마련되어 있구나. 내가 위대한 상인이라고는 하지만 나 역시 죽음을 대문 밖에서 팔아치울 수가 없구나. 죽음이 마치 부엌 문 앞의 배고픈 개처럼 며칠 동안이나 기다리고 있었다. 언젠가는 문이 열릴 거라 기대하면서. 파트로스는 기침 때문에 말을 멈췄고 하피드는 그가 숨을 고르려고 애쓰는 동안 꼼짝 않고 앉아 있었다. 마침내 기침을 멈추고 파트로스는 힘없이 웃었다.
우리가 함께 할 시간이 얼마 없구나. 그러니 빨리 시작을 하자. 우선 이 침대 밑에 있는 편백나무 궤짝을 꺼내다오. 하피드는 무릎을 꿇고 가죽끈으로 묶인 작은 궤짝을 끌어당겨 파트로스의 다리 아래에 갖다 놓았다. 파트로스는 목소리를 가다듬었다. 낙타지기보다도 못하던 수년 전에 나는 우연히 두 사람의 산적으로부터 쫓기고 있는 동방의 여행객을 구해준 적이 있다. 그가 생명을 건져준 대가로 무엇이라도 대답하고 보답하고 싶으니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했지만 나는 특별히 원하는 것이 없다고 했지. 그는 내가 가족도 없고 돈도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집으로 가서 자기 가족이 되자고 했다. 내가 새로운 삶에 익숙해진 뒤 어느 날 그는 나에게 이 궤짝을 보여주었다. 그 안에는 각각 번호가 적힌 열 개의 가죽 두루마리가 있었지. 첫 번째 두루마리에는 학습의 비법이 적혀 있었고 나머지 두루마리에는 상술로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 필요한 비법과 원리가 담겨 있었다. 그 후 일 년 동안 나는 하루도 빠짐없이 두루마리에 현명한 말들에 대해 가르침을 받았고 첫 번째 두루마리에 쓰여있는 학습의 비법을 통해 모든 두루마리에 적힌 말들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 그 말들은 곧 나의 사고방식으로서 생활의 일부가 되었고 마침내 내 습관이 되었지. 나중에 그 집을 떠나게 되었을 때 난 열 개의 두루마리가 있는 궤짝과 밀봉된 편지, 그리고 황금 오십 조각이 든 지갑을 받게 되었다. 밀봉된 편지는 양자로 살던 집이 시야에 들어오지 않을 때까지 열어보아선 안 되는 것이었지.
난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한 뒤 떠났고 팔미라로 가는 길에서 비로소 그 편지를 뜯어보았다. 그 내용은 금을 들고 가서 두루마리에서 배운 내용을 적용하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 것이었어. 또한 그 편지에는 내가 버는 돈의 절반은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고 쓰여 있었고 두루마리를 받도록 정해진 다음 사람이 나타났다는 특별한 계시가 있을 때까지 가죽 두루마리를 절대로 누군가에게 보이거나 주어서는 안 된다고 쓰여 있었다. 하피드는 머리를 갸우뚱했다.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돼요, 주인님. 계속 들어봐. 나는 수년 동안 그 계시를 기다려왔다. 기다리는 동안 두루마리에서 배운 것들을 적용하여 많은 돈을 벌었지. 그리고 이제는 내가 죽기 전까지 그런 사람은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적어도 자네가 베들레헴에서 돌아오기 전까진 말이야. 자네가 베들레헴에서 돌아올 때 별이 따라오는 것을 보고 나는 자네가 선택된 사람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짐작하게 되었지. 그 사건의 뜻을 정말로 이해해보려 했지만 감히 신의 행위에 도전하지 않기로 했네. 그런데 자네가 옷을 포기했다고 말했을 때 내 가슴 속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왔네. 이제 긴 기다림은 끝이 났다는 것이었지. 난 드디어 궤짝의 다음 임자를 찾은 거야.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나의 에너지가 서서히 빠져나가기 시작했다네. 이제 내 삶의 끝이 다가왔지만 나의 긴 기다림도 끝이 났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떠날 수 있을 것 같네. 목소리가 점차 희미해지는 가운데 파트로스는 뼈만 앙상한 주먹을 단단히 쥐고서 하피드에게 다가갔다. 이리 가까이 와서 잘 들어라. 이제 내 말을 반복할 힘도 없구나. 그의 주인에게 다가가면서 하피드의 눈은 젖어들었다. 파트로스는 하피드의 손을 꼭 잡고 힘겹게 숨을 들이마셨다.
이 궤짝과 궤짝 속에 들어있는 소중한 것들을 자네에게 전하마. 그러나 먼저 자네가 동의해야 할 몇 가지 조건이 있다. 이 궤짝 안에는 금화 백 달란트가 들어있지. 생활비와 장사에 필요한 양탄자를 조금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이다. 네게 더 많은 재산을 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오히려 도움이 안 돼. 자네 스스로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위대한 상인이 되는 것이 더욱 보람있는 일이지. 결코 자네의 포부를 잊지 말게. 즉시 이 도시를 떠나 다마스커스로 가거라. 거기 가면 두루마리가 가르쳐 준 것을 적용할 무수한 기회를 접할 수 있을 것이다. 묵을 곳이 정해지면 첫 번째 두루마리라고 쓰여진 것을 열어보도록 하여라. 그것을 반복해서 읽어야 한다. 그래야만 다른 두루마리에 적힌 상술에 관한 원리를 배울 수 있는 비법을 완전히 터득하게 된다. 각각의 두루마리를 다 배우고 나면 사놓은 양탄자를 팔기 시작해도 좋다. 만일 자네가 배운 것을 자네 경험과 결합시킨다면, 또 각 두루마리를 지시대로 계속 공부한다면 판매는 매일 늘어날 것이다. 나의 첫 번째 조건은 첫 번째 두루마리의 교훈을 따르겠다고 맹세하는 것이다. 맹세하겠느냐? 예, 주인님. 좋아, 좋아. 자네가 두루마리의 원칙을 적용하기 시작하면 자네가 꿈꾸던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얻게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나의 두 번째 조건은 자네가 버는 돈의 절반을 자네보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항상 나눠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절대 이 조건을 어겨서는 안 된다. 맹세하느냐? 예, 주인님. 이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 남아있다. 절대로 두루마리나 그 속에 있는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서는 안 된다. 어느 날 내가 보았던 별이나 자네의 자애로운 행동처럼 자애로운 행동, 암시를 보여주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 사람은 자신이 선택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더라도 자네가 그 암시를 알아챌 수 있을 것이다. 자네의 마음에서 옳다고 느껴지면 그 사람에게 궤짝과 그 내용물을 넘겨주어라. 다만 그때가 되면 내가 자네에게 부탁했던 이러한 조건은 필요가 없게 된다. 내가 오래전에 받은 그 편지에는 이것을 받는 세 번째 사람은 그가 원한다면 내용을 공개해도 좋다고 적혀 있었단다. 이 세 번째 조건도 지킬 것이지? 예, 지키겠습니다. 파트로스는 마치 무거운 짐을 벗기나 한 것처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힘없이 웃고 나서 뼈가 앙상한 손으로 하피드의 얼굴을 만졌다. 궤짝을 가지고 떠나라. 이제 더 이상 자네를 볼 수가 없겠구나. 나의 사랑과 너의 성공에 대한 내 믿음을 간직하고 가거라. 그리고 언젠가 자네의 미래가 안겨줄 행복을 리자와 함께 나누기 바란다. 궤짝을 들고 침실을 나서는 하피드의 뺨에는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다. 그는 밖에서 잠시 멈춰섰다가 궤짝을 마루에 내려놓고 그의 주인을 돌아보았다.
성공하겠다는 의지로 충만하다면 실패가 너를 이길 수 없다. 궤짝을 마루에 내려놓고 그의 주인을 돌아보았다. 성공하겠다는 의지로 충만하다면 실패가 저를 이길 수 없겠지요. 파트로스는 힘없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손을 들어 작별을 고하였다.